세계 최초로 디스크 전체가 회전하는 카시트입니다.
차종에 따라서 딱 맞게끔 설치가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카시트는 소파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엄마의 지혜, 엄지TV 엄지맘입니다. 네, 여러분. 엄지맘과 함께 알아보는 카시트 투어. 네, 이번 브랜드는 브라이텍스. 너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프리미엄 라인이죠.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소개해 주실 우리 전문가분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로 상품 설명으로 들어가 볼까요? <laughs> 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듀얼픽스 중에서 아이사이즈라고 해서 새롭게 나온 출시된 제품이고요. 듀얼픽스 프리미엄답게 독일에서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예, 보통 카시트라 그러면은 뭐 되게 의아스럽죠.
독일, 네.
애기가 나와야지 알 수 있는 거니까요. 회전형 카시트입니다. 흔히 알고 계시는 자동차 문이 옆에서 열리기 때문에 양쪽 측면에 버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양쪽 측면을 누르시고 쉽게 회전도 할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여기를 중점적으로 비춰보시면은 세계 최초로 디스크 전체가 회전하는 카시트입니다.
오,
지금까지 나온 카시트들은 밑에 베이스랑 위에 시트랑 핀이 꼽혀서 돌아가는 형태인데요.
맞아요.
핀이 꼽힌 거는 강한 충격에 의해서 조금 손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 막기 위해서 전체가 돌아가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나왔던 제품보다 가로폭과 세로폭이 훨씬 크게 되어 있고요.
네, 넓네요.
각도 조절도 3단계에서 6단계까지 보다 여유롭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신장 1m 5cm, 설명서하고 똑같이 5살까지 충분히 탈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헤드레스트는 위로 많이 올라가죠.
네.
예. 그리고 제품 뒷면을 보시면은 anti rebound bar라고 하죠. 실제 이제 anti rebound bar의 역할은 사고가 났을 때 2차 충돌을 예방하고 거기에 따라서 충돌을 효과적으로 분산하는 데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나온 카시트들은 anti rebound bar가 그냥 고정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어떤 차들은 갭이 많이 생기고 어떤 차들은 갭이 없고 여러 가지가 많았어요. 차종마다 뒷자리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은 세계 최초로 뒤로 넘어가는 틸팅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차든지 간에 설치를 하면 효과적으로 충격을 분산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아, 차종에 따라서 딱 맞게끔 설치가 가능한 거네요.
그렇죠.
네.
어떤 차든지 간에요.
네.
그리고 보통 SICT라고 하면 Side Impact Cushion Technology 준말인데요. 카시트 측면을 보시면은 보통 예전 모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붙어 있다거나 이래서 충격을 받으면은 사람한테 충격이 덜 오게 돼 있는데요.
네.
이 제품의 양쪽에, 그러니까 측면 부분이죠. 양쪽 측면 부분은 항공기 날개와 똑같은 구조인 트러스 구조로 제작되어 있어서 충격이 효과적으로 몸체 전체가 분산할 수 있게 제작되어 있고요.
오.
그리고 제품 뒷면에 ISOFIX를 보시면은 여기 간단하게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clears throat>
기존에 나왔던 원래 아이소픽스란 거는 97년에 브라이텍스사에서 개발한 게 아이소픽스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카시트들의 아이소픽스 충돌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는 피벗 링크 아이소픽스의 충돌 상황입니다. 꽝 하는 순간의 사진이에요. 그래서 카시트 이동량을 현저히 줄이고요.
아.
애기들 머리 튀어나오는 게 현저히 줄죠. 이게 뭐냐면은 기존에 수평으로만 충격을 했던 게 수평과 수직을 동시에 분산하기 때문에 사람 머리가 튀어나오지 않죠.
야, 이 아이소픽스를 브라이텍스사에서 개발했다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사실. 그런 곳이군요. 네. 또 다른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기존의 제품들하고 다른 거, 소재들은 이제 안에 보통 보시면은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거를 뒤집어 놓으시는 분이 많아요.
소재?
예, 보시고 스펀지라고 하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아. 스티로폼 아니에요?
예, 스티로폼이라고 하죠.
<laughs>
스티로폼이 아니고 EPS 폼이라고 해서 오토바이 헬멧에 쓰이는 소재예요.
아, 진짜요? 아, 스티로폼으로 이게 무지하면 모르겠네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보통 의자라고 생각하시면 말랑말랑한 걸 원하잖아요. 이렇게 만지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네, 이게 뭔가 딱딱해요.
예, 그렇게 말랑하진 않아요. 근데 신생아 시트는 되게 말랑하거든요.
네. 아, 네, 여기만.
예, 충돌 사고가 거의 측면에서 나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사람한테 상해가 어떻게 하면 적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말랑한 소재는 오히려 더 안 좋죠.
맞아요. 아.
그래서 적당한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그래서 오토바이 헬멧을 쓰죠.
아, 이게 헬멧 소재래요, 여러분.
예, 오토바이 헬멧 소재죠.
스티로폼 아닙니다. <laughs> No 스티로폼.
예,
그럼 궁금한 게 좀 이게 세탁 문제도 있잖아요. 엄마들은 카시트에서 애가 이렇게 토하기도 하고 해요.
그렇죠. 네.
어떻게 빨래를 해야 되나요?
예전에 카시트들은 안전벨트 있죠.
관리는? 네.
안전벨트를 빼야지 이 시트를 다 뺄 수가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요즘에 나온 카시트들은 보시면은 안전벨트를 빼지 않고 원단만 빠집니다.
그냥 분리가 되죠. 아, 이제 뒤엔 다 프레임이죠.
잡아당기면 다 빠져요.
네.
예.
아.
이것도 다 빠집니다. 잡아당겨서.
네.
그래서 집에서도 누구나 쉽게 손세탁 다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뭐 기계 세탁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상할 수가 있겠죠.
그쵸.
예.
아, 그럼 세탁도 여러분 다 전체 다 분리돼서 세탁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가장 좀 깔끔하고 속 편하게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궁금한 게 가격대가, 네, 좀 이게 또 개발 회사라고 하니까 제가 궁금해요.
네. 네.
가격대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이 제품이. 네.
프리미엄답게 가격이 되게 비싸죠.
아, 그쵸.
소비자 가격은 이제 112만 5천 원, 115만 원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있어요.
네, 112만 원, 112. 네.
원단에 따라서 두 가지 형태로 나누고 종류는 네 가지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현장에서의 혜택은 어느 정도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오면은?
행사 가격은 이제 보통 일반 원단 색깔이 89만 원, 그리고 기능성 원단이랑 디자인 에디션은 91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gasps> 오! <gasps> 그래도 여러분 막 20만 원 이상 막 이렇게 할인해 주니까 현장에 와야 되는 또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제품 구매하시면은 이제 네 가지 사은품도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 네 가지 구성품으로 같이 드립니다.
네. <gasps> 사은품도 네, 한번 볼게요.
여기 지금 지금 보호 매트죠?
아, 네, 이거 보호 매트. 맞아요. 카시트 보호 매트. 네, 그리고 후방 거울 요거 필요해요.
네. 후방 거울. 예.
아기가.
이거는 디자인이 바뀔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예, 공용 이너 쿠션.
그리고 이거 이너 쿠션.
그리고 저기 쿨시트.
아, 네. 쿨시트, 우리 여름에 우리 아이들, 그쵸?
네.
쿨시트까지. 네, 좋습니다.
네.
이게 브라이텍스는 되게 안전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회사이긴 한가 봐요. 그쵸? 이게 저는 솔직히 이게 딱딱한 거는 좋지 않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오히려 오늘 설명 들으면서 아, 그래, 말랑한 거에 대해서 또 위험성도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의 전환도.
네. 카시트는 소파가 아니죠.
네, 아, 명언을 하셨습니다. 카시트는 소파가 아니에요, 여러분. 네, 안전을 위한 겁니다. 이렇게 좀 소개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개해 주셔서.
네. 네.
네. 네, 저도 그냥 브라이텍스는 사실 막연하게 그냥 비싼 카시트에서 보지도 않았었는데 또 이렇게 행사장에서는 잘 생각해 보니까 가격대도 생각했던 것만큼 비싸진 않고 그래도 우리가 더 안전하고 뭔가 그 아이소픽스라는 걸 또 개발했고, 네, 나름의 이런 철학이 있는 브랜드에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현장이나 이벤트가가 떴을 때 구매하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요 아래 댓글 혹은 네이버 카페에 엄지TV 카페에 오셔서 여러분 소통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